안녕하세요. 축구팬 여러분, 유럽 축구의 뜨거운 이적 시장 소식에 목마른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은 특별한 선수를 심층 분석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바로 스토크시티의 자랑이자 한국 축구의 미래 배준호 선수입니다. 최근 이적설이 끊이지 않고 있죠? 과연 배준호 선수는 어떤 팀으로 이적하게 될까요? 그리고 이적한다면 바로 주전으로 뛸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모든 궁금증을 명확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배준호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간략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포지션은 공격형 미드필더, 좌우 윙어, 심지어 중앙 미드필더까지 소화 가능한 멀티 자원입니다. 강점은 뛰어난 볼 컨트롤, 간결하면서도 창의적인 드리블, 넓은 시야를 활용한 정확한 패스, 그리고 공격 전개에 필수적인 활동량까지 겸비했습니다. 특히 잉글랜드 챔피언십에서 거친 몸싸움과 빠른 템포에 적응하며 피지컬적으로도 한층 성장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스토크시티 활약은 지난 시즌 팀의 올해의 선수로 선정될 만큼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하위권에 머물던 스토크시티의 공격을 홀로 이끌다시피 했죠. 이런 배준호 선수의 활약 덕분에 여러 빅리그 팀들의 관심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이적 예상팀입니다. 현재 여러 빅리그 팀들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는데요. 몇몇 유력한 팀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가능성이 높게 거론되는 리그는 역시 프리미어리그입니다. 배준호 선수가 잉글랜드 무대 적응을 마쳤고 이적료 면에서도 EPL 팀들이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는 풀럼입니다. 작년 여름에도 풀럼 이적설이 강력하게 불거졌었죠. 풀럼은 좌우 윙어 포지션에 항상 보강이 필요한 팀입니다. 배준호 선수의 젊음과 활동량, 그리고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은 풀럼의 공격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황희찬 선수와 유사하게 왕성한 활동량으로 수비 가담도 좋은 점이 프리미어리그에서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배준호는 공격 전개와 마무리 모두에 기여할 수 있는 좋은 옵션이 될 것입니다. 포지션 경쟁이 치열하겠지만 기회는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울버햄튼입니다. 황희찬 선수가 뛰고 있는 팀이죠. 한국 선수들 간의 시너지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울버햄튼 역시 측면 공격과 창의적인 미드필더 자원에 대한 갈증이 있습니다. 쿠냐가 맨유로 이적을 했기 때문에 황희찬 외에 공격을 이끌어줄 젊은 피가 필요합니다. 울버햄튼은 비교적 이적료 지출에 신중한 편이지만 배준호의 잠재력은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미 한국 선수가 적응하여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배준호 선수 역시 큰 어려움 없이 팀에 녹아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브렌트포드와 크리스탈 팰리스 등 중위권 팀 역시 배준호 선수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적료 부담이 덜하면서도 젊고 잠재력 있는 선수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브렌트포드는 공격형 미드필더나 측면 자원 보강이 필요한 팀이고 크리스탈 팰리스는 핵심 자원들의 이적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대체자를 물색할 수 있습니다. 중상위권으로 도약하려는 이 팀들에게 배준호는 즉시 전력감이자 미래를 위한 투자로 매력적일 것입니다. 배준호 선수가 이적하게 된다면 곧바로 주전으로 뛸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드는데요. 프리미어리그는 세계 최고의 리그인 만큼 주전 경쟁이 매우 치열합니다. 챔피언십과는 레벨이 다르기 때문에 초반에는 교체 투입이나 로테이션 멤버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전술과 팀 동료들과의 호흡을 맞추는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배준호 선수에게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공격형 미드필더, 좌우 윙어 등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어 감독의 전술적 선택지를 넓혀줍니다. 이는 교체든 선발이든 출전 기회를 얻는 데 큰 장점입니다. 또한 왕성한 활동량 및 수비 가담도 큰 장점이죠. 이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살아남기 위한 필수 조건인 활동량과 적극적인 수비 가담 능력은 감독의 신뢰를 얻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스토크시티에서 보여줬듯이 그는 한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선수입니다. 짧은 출전 시간에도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빠르게 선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벤치에서 시작하더라도 배준호 선수의 능력이면 충분히 선발 자리를 꿰찰 수 있을 것입니다. 배준호 선수는 분명 다음 시즌 새로운 도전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선수입니다. 스토크시티에서의 압도적인 활약은 이미 그가 챔피언십 레벨을 넘어섰음을 증명했습니다. 어떤 팀으로 이적하든 그리고 어떤 리그에서 뛰게 되든 배준호 선수의 빛나는 재능은 분명 팬들을 즐겁게 할 것입니다. 프리미어리그든 다른 유럽 빅리그든 그가 새로운 팀에서 한국 축구의 위상을 드높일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배준호 선수의 이적 소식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